자, 이 그림은 GUI component들의 어, 클래스 계층 구조가 그 되겠는데요. 여기 보면 이제 AWT 클래스가 있고 그 다음에 스윙 클래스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윗부분까지는 전부 다 그 에이더블유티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이제 스윙 클래스가 되겠습니다. 얘네들 간에 그 클래스 상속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자바 프로그램에서 가장 최상위 어, 클래스는 Object 클래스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이 Object 클래스가 이제 여기서 이제 component 또 클래스를 이렇게 바로 부모가 됐고요. 그 다음에 component 클래스에서 바로 상속을 받아서 AWT 클래스의 GUI component인 뭐 버튼이니 레이블이니 뭐 text component, 뭐 리스트, 캔버스 뭐 등등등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요거로부터 component로 상속받은 컨테이너가 있고요. 컨테이너로부터 상속받은 자 J component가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여기 앞에 대문자 J가 붙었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Swing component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Swing component 이제 요로 이제 내려가면 되는데, 그 가기 전에 이 컨테이너 요 클래스로부터 시작해 갖고 어 패널이나 예, window라는 또 클래스도 상속을 받아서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요거부터 생겨갖고 이제 프레임이라는 거, 아까 프레임 설명했죠. 그다음에 dialog라는 거, 그 다음에 이 프레임은 에이더블유티에서 나타내는 창인데 스윙에서 나타내는 창은 또 JFrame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dialog는 또 JDialog. 그 다음에 J component로부터 또 상속을 받아가지고 스윙에서 나, 그 사용하는 GUI component들 나타내는 것들이 여기 쭉 있죠. 그죠? 그래서 뭐 어, 여기 이만큼이 있고요. 아까 다 그림으로 이제 설명했던 부분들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text component들만 또 따로 뜯어내 가지고 어, 여기서 이제 뭐 J text field니 뭐 J text area, 뭐 J password field 아까 설명했던 것들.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상속을 받아가지고 abstract button으로 시작해갖고 뭐 J 버튼이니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그 클래스 상 그 부모와 자식 관계를 이루면서 이렇게 많은 클래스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체 이 클래스 간의 부모와 자식 관계를 어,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. 그냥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어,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부분만 그 사용을 하면 됩니다. 그 무슨 말이냐면은 아, 요거 좀 잠깐 지워볼까요? 잠깐 지워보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 J 버튼을 사용한다고 합시다. 그래서 J 버튼을 사용하는데 여기에서 어떤 제공하는 기능이 J 버튼의 어떤 documentation을 찾아보니까 J 버튼에는 내가 그 제공하는 어떤 어, 찾고자 하는 method가 없어요. 그러면은 이 J 버튼에 바로 상위 부모인 abstract 버튼을 내에 가서 찾아보면 되겠죠. 혹시 여, 여기에서 제공되는 게 있나. 그리고 그 위에 올라와서 J component 또 클래스도 뒤져보고 컨테이너 클래스도 뒤져보고 그 다음에 component 클래스도 뒤져보고 이렇게 쭉 다 뒤져보면 이 JButton은 이러한 자기보다 상위에 있는 모든 부모 클래스들의 method나 필드들을 다 상속받기 때문에 거기 있는 것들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. 예, 그럴 때 이런 클래스들 간의 상속 관계를 잘 알아두면 훨씬 유용한 기능들을 쉽고 빠르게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